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제프 포스터의 행복도 휴식이 필요해요 라는 책입니다. 읽어볼게요. 제목, 인생에 대한 예스. 당신의 고통, 슬픔, 필사적인 탐색, 그것들은 에너지, 오로지 에너지일 뿐입니다. 가끔은 온화하고 가끔은 맹렬하고 또 가끔은 폭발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에너지입니다. 두려움, 분노, 절망, 외로움 같은 거추장스러운 말과 개념을 벗겨내고 어제도 내일도 아닌 지금 당신의 몸속에서 묵묵히 살아있는 것과 만나세요. 이름을 갖기 전에 슬픔을 느껴보세요. 가슴이 먹먹하고 목구멍이 조여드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정의되기 전에 분노를 느껴보세요. 뱃속이 타오르고 열정적인 심장이 뛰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삶의 고동과 끌어당김, 그것의 진동을 느껴보세요. 신체가 주는 모든 자극, 있는 그대로의 에너지, 힘, 전기, 소리, 분노가 담길 공간을 만드세요. 그것이 삶이고 오로지 삶이고 항상 삶입니다. 그런 에너지를 판단하거나 밀어내거나 무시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러면 당신은 좋은 나와 나쁜 나, 아픈 나와 건강한 나, 영적인 나와 무지한 나로 자신을 나누고 비로소 전쟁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나의 이야기를 초월하고 당신의 몸속에서 지금 살아있는 것을 존중하세요. 살아있는 것이 아무리 강렬하거나 불편하거나 단지 이름 짓기에는 너무 낯설지라도 말입니다. 몸이 느끼는 강렬한 감각이 당신에게 집중하게 내버려 두세요. 관심이 이 순간을 찾아오게 하세요. 이 순간이 아무리 완벽한 이미지에서 동떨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삶에 대한 무저항, 살아있는 순간에 대한 절대적인 복종은 진정한 치유의 시작입니다. 꿈과 이혼하고 현실과 결혼하세요. 제목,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 되세요. 믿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저 지금 당장 믿을 수 없다거나 어떻게 믿을지 모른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고마움을 강요하지 마세요. 그저 당신이 고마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감사를 강요하지 않아도 되는 사실 자체를 사랑하세요. 온전하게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사랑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결코 굴복하지 못하는 것에 굴복하세요. 당신이 존재하는 바로 이곳에 자유가 있습니다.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느낄 자유, 창조의 순간에 인생을 음미할 자유, 당신이 누구든 진짜 당신이 될 자유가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어도 아무리 원하지 않더라도, 아무리 실망하더라도, 아무리 허무하더라도 이렇게 해보세요. 넌 살아있어. 넌 대단해. 제목, 끌어안을 수 있는 혼란. 친구여, 당신은 바로잡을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대책을 마련할 시간도 지나버렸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머무르세요. 숨을 쉬세요. 이것이 끝은 아닙니다. 당신의 미래에서 나오세요. 지금은 미래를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응시하세요. 당신의 혼란은 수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혼란의 핵심에 고귀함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원하는 대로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인생을 향해 활짝 열린 가슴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 가슴은 닫으려고 애써도 절대 닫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정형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순응할 수 없습니다. 완벽의 이상에 당신을 끼워 맞출 수 없습니다. 완벽한 생각과 감정, 기준이라고 정해놓은 방법, 남들과 똑같이 추는 춤에 비해 당신의 가슴은 늘 너무 컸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흘러 들어오게 내버려 두세요. 포기하세요. 망가지세요. 무너지세요. 자신에 관한 낡은 꿈이 아름답게 죽을 수 있게 해주세요. 길 잃은 모든 파편들이 당신의 다정한 품 안에서 안정된 자리를 찾을 수 있게 하세요. 추락한 자리에서 자신을 찾아내세요. 그리고 당신의 잔해 속에서 숨을 쉬세요. 지금은 잊혀진 모든 왕국의 창조물들이 지금 당신에게 고개를 숙입니다. 당신은 그들의 구원자, 그들의 사랑입니다. 제목, 흑과 백으로 나눌 수 없는 당신. 아무리 좋은 의도로 열심히 노력해도 소망하거나 계획하거나 꿈꾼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가슴이 무너집니다. 혼란스러운 마음은 갈피를 잡지 못합니다. 당신은 절망과 실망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오래전에 느꼈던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온 우주가 당신을 버린 것 같은 익숙한 감정입니다. 뱃속이 쓰라리고 불안하고 가라앉는 느낌, 목구멍이 막히고 머리가 조여드는 기분이 듭니다. 완전히 망했어. 당신은 상처 한가운데서 세상 혹은 자신에게 등을 돌리고 싶은 유혹을 느낍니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공격합니다. 복수나 응징할 방법을 찾습니다. 아니면 중독적인 행동으로 당신 자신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서둘러 고통에 둔해지려고 노력합니다.
뭔가를 마시거나 뭔가를 먹거나 뭔가를 사거나 뭔가를 느끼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그리고 자신을 나쁜, 잘못된, 엉망인 같은 말로 평가합니다. 자신을 실패작, 태어나서는 안 될 존재라고 부릅니다. 모두 어렸을 때 배운 말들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마음은 미래를 향해 돌진합니다. 실패한 날뿐만 아니라 실패할 날들이 다가옵니다. 죽을 때 끝나는 실패의 인생입니다. 당신은 현재 순간을 포기하고 과거와 미래, 성공과 실패, 옳음과 그름의 이원적인 이야기로 끌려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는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속도를 늦추세요. 호기심을 가지세요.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고 호기심을 갖고 현재의 순간에 빠져드세요. 실패의 느낌에 빠져들도록 자신을 내버려둘 수 있을까요? 이것이 실패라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몸속 어디서 그것을 느끼나요? 지금 살아있는 불안하고 쓰라린 기분, 강렬한 상처로 돌아오세요. 뱃속의 메스꺼움, 묵직함, 압박감, 가라앉는 느낌으로 되돌아오세요. 단 한순간이라도 인생의 이런 움직임에서 도망치거나 자신을 마비시키지 마세요. 그런 감각을 궁금하게 여겨보세요. 여유를 주세요. 그것들이 춤을 추며 움직이도록 내버려 두세요. 그런 소중한 부분들로부터 주의를 돌리지 마세요. 그것들은 그저 지금 애정어린 관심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와 나의 실패라는 무거운 스토리라인에서 떠나려고 합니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자신의 관심이 필요한 순간에 자신과 가장 가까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산산조각이 난 기대의 잔해에서 새롭고 색다른 인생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흔들리고 부서지고 망가졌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가슴은 다정하고 쓰라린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확신은 부서져 먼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살아있고 느낄 수 있으며 느껴야 할 것을 느끼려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큰 실패가 가장 큰 시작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도 있으며 그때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자신에 대해 가장 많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겸손과 용기, 강렬한 자기애를 발견한 영화의 한 장면과 같습니다. 멀리 가지 마세요. 당신은 실패할 수 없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